오늘은 똘똘이 코줄 끼러 가요. 밥을 너무 안 먹으려고 하고 입을 안 벌려주고 계속 살이 빠져가가지고 지금 똘똘이가 1kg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코줄을 결국에는 끼기로 했어요. 제가 진짜 코줄은 진짜 끼기 싫었거든요. 한 번 코줄 끼면은 다시는 입으로 뭘 안 먹으려고 할 것 같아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계속 코줄을 권유를 하셨는데 제가 끝까지 안 한다고 이러다가 계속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결국 오늘 끼러 갑니다. 약간 속상해요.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쁘지? 아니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지? 눈도 똘망똘망하고 똘똘하? 얼굴 한번 보여줘요. 세상에 진짜 너무 예뻐. 볼 때마다 감탄하잖아. 너무 예뻐서. 얼굴에 나 착하고 똘똘해요, 나 순해요, 영리해요 이렇게 써있어. 코줄 끼는 게 그 코 속으로 줄을 넣어서 위로 직방으로 음식을 넣어주는 거래요. 근데 나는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강아지들은 그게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저 안심시키려고 쌤께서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진짜 몇 달째 버티다가 결국엔 잠깐이라도 좀 살찌게끔 하고 나중에 빼더라도 일단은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3, 4kg는 다시 쪄야 될 것 같아.
3, 4kg까지 찔까? <laughs>
찌지 않을까? 그렇게 바로바로 먹이면.
글쎄, 근데 원래 일단 위까지는 무조건 가는 거 아니야? 위에서 흡수가 안 돼서 그렇지?
근데 우리가 주다가 흘리는 양도 많고 하니까.
응, 맞아. 똘똘이가 이렇게 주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먹이면 이쪽으로 다 <laughs> 흘려보내거든. 에휴. 앙부진탕 왔어, 오빠.
예전보단 천천히 한다.
응. 귀를 맨날 이렇게 쫑긋하고 있네. <laughs> 손인 줄 알았는데 앞 <laughs> 뒷다리구나. 와, 진짜 이제 멀리서 보니까 털이 다 빠져서 빨개. 원래 얼룩덜룩했는데 그것도 없어지고 하얀 게 아니라 빨갛다. 기다림이 길어지니까 졸고 있어. 할머니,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입 돌아가요. 꼴똥. 별로 안 찡찡대고 잘했대요. 하나도 안 찡찡댔대요. 수월하게.
<laughs> 간식 뺏어 먹을까봐 저 하찮은 다리 봐. 야, 그 니 거 너한테나 맛있지. 아무도 안 건드린다. 금동아? 세상. 아, 어떡하냐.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옥슈슈네 집에 놀러 갈 거예요. 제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약간의 여유 시간이 생겼거든요. 근데 그때 슈슈가 카톡으로 자기 무슨 신제품 뭐 발색 궁금한데 가지고 있으면 좀 보여달라 이래가지고 막 팔에 발색해가지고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주다가 약간 아쉬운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야, 내가 가지고 갈게. 그래서 지금 화장품 잔뜩 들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이 오후 1시 좀 되기 전이거든요. 근데 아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비몽사몽으로 아침밥 먹겠다고 참치비빔밥을 제가 주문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고 다시 잠들어 버려가지고 이게 배달이 왔는지 내가 배달을 시켰는지 그러니까 수면 중 주문을 한 거지? 까먹고 있다가 나왔는데 이게 이렇게 <laughs> 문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까지 가지고 갑니다. 같이 먹어야겠어요. <laughs> 나 이런 적 한두 번이 아니야. 맨날 자다 깨서 나와보면은 음식이 배달돼 있어. 출발해보겠습니다. 뿅! 나 진짜 소울푸드잖아. 가져왔거든.
여기 제 고등학교 동창 <laughs> 어머니가 하시는, 그치만 티를 내기 싫은 <laughs>
응. 이 칼국수 집으로 건물 세고 애들 유학도 보내셨다 그래가지고 개맛집이구나 이러고 왔어.
미국으로 유학
확신의 맛집. 맛있네.
맛있네.
어휴, 맛있네. 칼칼해서 장난.
칼칼하니 술도 안 먹었네. 해장되는 맛.
어휴.
와우.
감사합니다. 와, 저 엄청 크다.
오늘 바지락 한 200마리 먹겠다.
<laughs>
<laughs> 바지락 다 되졌어. 여기가 산막 먹거리촌이라고 옥생충이 살고 있는 동네의 먹거리촌입니다.
응. 참고로 옥생충은 옥수수 플러스 기생충이에요.
제가 할머니네 기생하고 있거든요.
맛있어.
많이 드셔요.
행복해.
이거 먹으러 또 오는 거 아니야, 이 언니? 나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슈슈랑 저랑 안 짰는데 커플룩이에요. 이거랑 커플룩.
아니에요. 아, 어디 봐서요?
커플.
저는 가을 소재.
심지어 비슷해. 그러니까 소재만 다르고 굉장히 비슷해.
아니요, 아니요. 색도 톤도 살짝 달라요.
아니.
아, 달라요.
살짝은 다르지. 그리고 우리 지갑도 커플.
아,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제가 커스텀을 하나 했거든요. <laughs>
<laughs> 그렇게 다르게 하고 싶어요. 어? 볼이다.
똑추거든요?
아.
이 아줌마 왜 이럴까, 오늘?
<laughs> 제가 아까 전에
저 엄마 사진 보냈더니 할머니야? 이러면서 엄마는 엄마 깡깡이 할머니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저 진짜 억울해요. 그게 아니라 얘가 계속 할머니 얘기를 하는 거야. 막 우리 할머니 이런 스타일이셔 막 이러고 막 뭐 지금 할머니네 집이야 막 이러면서 막 언니 일로 와 이러더니 갑자기 유혹하는 중 이러면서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할머니 얘기하다 했으니까 슈슈네 어머님을 몇 번 그 사진으로 봤거든요.
최선을 다해 수습 중이다. 인정.
실패. <laughs> 말이 길어지고 혀가 꼬이고. 어머님 사랑합니다. 오늘 가서 뽀뽀해드릴게요. 저희는 카페에 왔어요. 서로를 찍고 있습니다.
밀착 취재 중이죠.
진짜 나랑 오늘 커플룩이라니까? 지갑까지.
자꾸 엮지 말라고. 나 그쪽 아니에요. 의심해, 의심해 이러면. 언니는 의심 안 당했지만 나 의심해 사람들이.
슈주가 궁금하다 그런 것들 가져왔어.
이거는 있어요. 이거는 안 줬어.
그건 내가 샀지. 나 다 내가 산 거야.
근데 이거 새 거 아니야?
같이 써보려고 가져온 거예요.
아, 그래요?
전 이렇게 안 하면 잘 안 뜯어보니까 사놓고 그거에 만족해 있으니까.
아, 근데 되게 포장을 잘해 놓으셨다.
아, 튼튼하게 해놨나요?
도둑들이 훔쳐가지 못하게. 이거 막 그 립스틱 같은 거 입에다가 물고 간다며.
아, 이렇게 내어서? 미쳤다.
깨물어서 입 안에 넣고 간대.
진짜 미쳤다. 아니, 그렇게 해서 다시 뱉어서 써먹어?
그러니까 그렇게 훔쳐간대. 저번에 올리브영 알바생들이 뽑은 뭐 황당한 도둑질 뭐 이런 거에 있었어. 에뛰드 애교살 라이너?
제가 또 레오제의 영상을 보고서는 다시 다 샀거든요.
아, 샀어? 이건 애교살 라인 지금 좀 그니까 아이라이너?
그러게? 이거 그거 아니냐 거의? 아이라이너인데? 아이라이너인데?
약간 트임용으로 차라리 쓰면 좋겠다.
뭐지? 응.
에뛰드 사랑해요. 예쁜데요?
응.
<laughs> 깡깡하게 패킹. 도둑놈들이 이거 도둑질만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잖아. 그치?
그래.
이거 도둑놈들이 잘못한 거야.
그래, 이거는 피해자일 뿐이야, 어찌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착하게 살면 이렇게 각박하게 살아갈 필요가 없는데.
가해자 탓을 해야 돼. 응.
그러니까 자유를 줄 때 적당히 적당히 해먹었어야지 사람들아.
아니, 좀 꼰대 같다. 진짜 학교 선생님들이 줄 때잖아. 그 자율학습하세요 이래놓고 자유를 줄 때 열심히 공부했어야 돼.
그래. 아니, 근데 진짜 사람은 자유를 줄 때 잘해야 돼.
근데 되게 진하네? 이걸로 그림자용이야?
아, 얘가 살짝 끼드님 저랑 한번 콜라보 하시죠. <laughs> 제가 로아를 배신하고 가겠습니다.
로아르 때 만들었던 노하우를 거기다 다시.
끼드님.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애교살 말고 그냥 항상 유행하던 그 스테디한 애교살 느낌인 것 같아.
응. 이거 우리 재유가 만든 거예요.
아, 재윤님이랑 마팔이야.
잘 봐주세요. 진짜? 재유한테 끊으라 그래야지. 걔 별로라고.
재윤님이 먼저 선팔하셨거든? <laughs>
재유 너 아무나 다 성팔하는구나.
이게 컨실러 색깔?
응.
컨실러 색깔은 다 똑같지? 그런 걸로 알고 있어.
응. 파우더 하기 전에 약간 촉촉할 때 살짝 해가지고 밀착을 높인 다음에 올려줘야지 좋대.
아, 오늘 애교살 하지 말고 와볼걸.
댓글에 봤어. 그니까 오늘 또 이렇게 예쁘게 애교살을 하고 오셨네요.
로아르야.
응.
<laughs> 아, 그건 토니모리야.
아, 펄이 예쁜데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걸로 하면 완전 슈퍼 동그라미처럼 나와갖고.
와, 진짜 진짜 그건 그래. 근데 애교살 진짜 통통해 보여.
로아르 깔고 그 위에 글리터는 토니모리.
애교살 크게 태어나기가 그렇게 힘든가? <laughs> 이렇게 그냥 있으면 되는데.
줄 거야. 언니, 3천만 로아르 애교살인들에게 사과해. Everything 3호.
네이티브신가 봐요.
Everything. 핑크.
응, 약간 아멜리 웨딩 부케.
딱 그 느낌이다.
응.
2호 법. 이건 약간 봄 warmth. 이거는 망고 버블 스무디.
응. 응. 이게 제일 애교살용으로 좋더라. 이름 뭐지?
Nothing.
어.
이게 제일 뉴트럴한 색이구나.
어.
그래 나도 이거.
제일 딱 애교살용. 응.
제가 한번 더 발라볼게요.
갑자기 분위기 노베브 PPL.
경쟁사. 저희는 류가 가는 길이 틀리기 때문에
악의적으로 평가하시면 안 돼요. 맞아. 오.
같이 써도 되겠네요.
오.
<laughs> 제육 옥슈슈 콜라보.
근데 이 색이 딱 애교살하기 괜찮더라고. 응.
이 색이 딱 좋다.
응. 어? 로아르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표정 썩는 거 봐. 인성.
발라보라고 줬더니 <laughs> 카메라 왜 켰어?
나만 고통받을 수 없다. 화장도 안 했는데 이걸 해보라고.
노베브 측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을 영상인 것 같으니까 편집! <laughs>
금동아, 우리 금댕이 어디 가는지 알아? 산책 갈 거지롱. 산책 산책. 거기만 타면 약간 얌전해지네. 저는 지금 동생이랑 예비 신랑이랑 자전거 타러 갈 거예요. 금동이는 여기에 싸서, 이거 가방인데요. 강아지 가방. 금동이가 이렇게 착 들어가 있어요. 오, 예뻐. 너무 귀여워. 미쳤어. 너무 귀여워. 여기에 금동이의 분비물을, 분뇨를 받을 준비를 했고요. 갑시다.
지금 깡나는 따릉이를 빌리고 있어요.
아, 내 거니까 오빠가 나레이션 넣지 말라고.
오케이. <laughs>
아, 간조. 저 낯가리는 간조. Oh yeah.
됐다.
아, 이거 저번에 콩순이 언니가 생일 선물로 준 거. 이럴 때 쓰기 딱 좋아요. 스포티하게 생겼잖아. 오케이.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금동아, 재밌었어?
Testify devotion, loving this devotion.
멋있지?
Give it up, sweet emotion.
응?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the road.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역시 한강에 오면 라면이나 이런 거지.
먹어야 돼.
편의점 먹거리지. 애기가 따로 없네. 오빠 나랑 다이어트 하기로 했잖아. 이거 뭐야?
나 이거 저녁이야.
나 저녁 안 먹었는데?
이따 두부 해줘.
저는 물 마실 거예요.
땀나. 왜 쳐다봐, 금동이? 지금 1시간도 안 달렸는데 땀이 줄줄 나요. 쭈니 저한테는 오늘 추울 거라 그래놓고서는 자기는 반바지를 입었어요. 저는 긴 바지를 입고 왔거든요.
한창 멋부릴 나이지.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나 진짜 막 입었는데 깔맞춤 됐어요. 핑크 핑크 신발까지 핑크.
노린 거지.
아니야, 나 진짜 막 입었어. <laughs> 역시 타고난 센스. 저는 지금 느지막이 곱창볶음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한 5시 조금 넘었거든요. 점저로 곱창볶음을 먹으러 갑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곱창볶음집이에요. 아니 사실 진짜 좋아하는 곱창볶음집의 맛을 비슷하게 내는 곱창집이에요. 제가 옛날에 동네에 곱창볶음 파시는 트럭이 오셨었거든요. <laughs> 트럭 아저씨.
트럭이 사랑이.
트럭에서 곱창볶음을 파시는 그 트럭 곱창이 저희 동네에 맨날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전 중학교 때부터 진짜 주식처럼 먹었었거든요. 이제 그 트럭이 안 오게 되면서 그때부터 진짜 상사병에 걸려가지고 진짜 구남친보다 더 그립고 아련한 곱창볶음의 맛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곱창볶음 맛도 없나 하면서 막 찾아다녔는데 재작년인가? 아무튼 드디어 찾아가지고 요새 먹으러 다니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물론 옛날 그 곱창볶음 트럭이 더 맛있긴 한데 그거는 내 향수, 내 추억이 담긴 맛이라 그런 거고 여기 곱창볶음 진짜 맛있어요. 떨리네요. 오랜만에 먹는 거거든요. 사실 지금 곱창볶음 먹으러 가기 전까지 집에서 누워서 환승연애를 봤거든요. 이거 지금 막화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뒤늦게 빠져서 보고 있어요. 엄청 달리는데 10화를 보고 있어요. 그러다 중간에 나온 건데 엄청 과몰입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그런 썸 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고 있어요. 되게 과몰입해서 막 욕하다가도 아 맞다 저분들 지금 이거 드라마 아니지? 이거 진짜 실존하는 인물들이지? 이러면서 다시 욕 안 하고. 아무튼 근데 진짜 환승연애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나 오빠랑
헛소리 하지 마, 진짜.
<laughs> 나 환승연애 나가고 싶어서 오빠랑 헤어지고 싶어. <laughs> 준이랑 나가면 어떻게 될까?
저한테 맨날 빵표 받을 거예요.
오빠는 진짜 나가면 100% 빵표예요. 매력 어필 못해서. 그리고 막 오빠가 분명히 또 다른 여자가 조금만 잘해줘도 호로롤로 하고 그쪽으로 넘어가고 이럴 거지.
아니.
어? 네, 이렇게 상상하면서 오빠 막 두드려 패고 그래요. 다들 그럴 것 같지 않아?
뭔가 남의 연애 보는 게 신기하면서 재밌어.
예, 저 이런 연애 프로그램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 전 그 유명한 하트 시그널도 안 봤어요. 근데 재밌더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막 과몰입할 줄은 뭐 알고는 있었어, 사실. 나 워낙 그 과몰입 잘하고 공감 능력 미쳤으니까. 아, 근데 그것도 너무 흔들리네. 멀미하실 것 같아서 끌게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1인분이에요, 1인분. 내 손. 이거 예전에 2인분 시켰는데 진짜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무조건 1인분 시키고 다른 거 1인분 시키고. 맛있겠죠.
아니 여기 위에 파란불 있어요. 무슨 음식점에 파란불. 오늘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네. 뭐 식욕 떨어지고 잘 됐지 뭐. 근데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파란불. 그거고 이거는 막장 소금구이.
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Can you tell me why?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Yeah, I wave goodbye to my old life. Been reaching for some new heights. My baby there the whole time. And it feels right. You by my side.